와, 진짜 반숙이 존나 크다.
진짜 귀여워. 진짜 맞아 귀여워.
야, 세 마리 보고 멈췄는데 딱 잡아보네. 야, 대단하십니다, 실력이. 지금 대삼치 중에 한 마리, 한 마리인데요. 그 세 마리 중에.
두 마리 남았어. 서비스를 해야 되는데.
예? <laughs> 세 마리. 잠깐만, 이거 작살 누가 고장났다. 이거 작살 안 되는데.
빨리 또 못 쉰다.
잠깐 빨리 사람이
잠깐.
빨리 해라, 쌍이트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대성아, 빨리 해라, 쌍이트다, 쌍이트.
예, 근데 작살, 작살 뒤에 갖고 올게요.
저걸까, 저걸로.
와, 이거 고장난데. 더블 히트, 더블 히트, 피크, 피크, 피크. 피크, 작살 어디 갔어?
작살은 뭐야, 다 꺼냈는데.
어, 올렸어요? 3 히트네, 3 히트. 저기 앞에 두 마리. 빨리 해요, 빨리. 왜, 뭐요? 빨리 안 해요. 빨리 해요. 피크, 피크. 피크. 예. 뒤에 한 마리 올렸던데요. 작살 이거 누가 고장냈는지 범인을 잡고 해야 말겠어.
어, 연다 잡았다.
예. 작살 저게 27만원짜리인데. 예. 이야, 27만원짜리 작살인데.
뭐 이게, 야, 야.
해참 이 정도는 할래.
예.
그 말 빼줘야 되나?
아니, 제가 뺄게요.
누가 잡았더나?
제가 뺄게요, 형님.
어떻게 사장님 잡았나?
가서 던져요, 가서 던져요. 아니요, 뒤에.
아, 착하다, 이.
어? 어, 착하다.
아!